안녕하세요. 테크놀로지입니다. 다시 시간이 지나고 지나서 다시 녹화하는 날이 돌아와서 녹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때 그 먼 여정에서 집에 돌아온 뒤로 너무나도 지도나 그런 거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지도책이나 그런 걸 들고 다닐 생각이에요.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책을 만드는 겁니다. 책을 만들거나 자연동굴을 찾거나 이렇게 두 개. 자연동굴 들어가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재밌거든요. 해가 졌으니 일단 잠을 자고. 네? 해졌잖아요. 아하. 덜덜. <clears throat> 스테이크가 다 구워지면 갑시다. 갑옷은 다 만들었으니까 이건 여기다 두고, 넌 필요 없으니까 너도 필요 없고, 너도 넌 붙여놓고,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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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식량이 아니라 박스를 따로 더 넣어야겠다. 오늘 드롭박스에 가입했습니다. 제 친구의 성화에 못 이겨서. 이거 광물은 전부 저기다 넣어야겠다. 이거 왜 이렇게 넣어야 돼요? <clears throat> 아, 목이 너무 안 좋다. 그 다음에 내가 뭐 만들려고? 아, 맞다. 상자를 계속 뽑아야 돼. 여기다가 안 쓰는 툴을 넣어둬야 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이제 인벤토리가 정리가 됐고. 전체적으로 툴 내구도가 낮기 때문에 저 자식들이 다 구워지기 전까지는 얇게 스카웃만 해야겠습니다. 아직 몇 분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 오! 씨앗 좋아. 좋아, 좋아, 씨앗. 그때 저쪽에서 말을 봤는데 이 말을 타려면 안장이 필요해요. 근데 안장이 필요하려면 지금 현재 제가 할 수 있는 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겁나 탐사를 많이 해서 자연동굴에서 던전을 찾아서 던전을 루팅을 하던지, 아니면은 던전보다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먼저 찾아서 obsidian을 캐서 지옥에 들어가서 지옥 던전을 찾아서 안장을 캐던지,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어요. 물론 미친 낚시질을 하는 방법이 있긴 해요. 물론 전 낚시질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거 뭐지? 자연동굴이 아니라 그냥 이거였구나. 이왕 이렇게 나온 거 도끼 다 쓰죠. <clears throat> 사과 나왔으면 좋겠다. 사과 좋은데. 얘들아, 이 나무는 다 캐고 부서지자.
오, 나이스 낚시. 나 이런 애들 정말 싫어. 저런 동굴들. 저런 류의 동굴. 어우, 부서졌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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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드디어 제 채널의 구독자가 5명이 됐습니다. 뜬금없긴 하지만. 아, 장족의 발전이에요, 여러분. 5명. 와우. 5명. 그 뜻은 제 친구를 제하고 몇 명이 더 가입이 아니라 제 동영상을 구독해서 보고 있다는 소린데 어떤 정신 나간 사람들인지 모르겠습니다. 아하. 흐짜. 아, 떨어졌다. 저 해바라기는 1.7대 추가했는데 염료를 만드는 거 외엔 전혀 효과가 없는 것 같더군요. 그 다음에 1.7 업데이트 하면서 얘네가 장미를 빼고 포피를 넣었죠. 포피. 포피. 아, 이 근처는 너무 많이 돌았어. 아직인가요? 어! 이 느려 터진 놈들. 식량이 없으면 어떻게 제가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 전 지금 고기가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서플라이가 부족하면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이 상태로 자연동굴 들어갔다가 저 끝장납니다. 이제 좀비 고기 먹으면서 버텨야 돼요. 좀비 고기가 얼마나 끔찍한 식량인지는 아시죠? 좀비 고기 먹으면 80%의 확률로 독에 걸립니다. 아! 잠깐만. 나 실이 얼마나 있지? 나 실이 얼마나 있는 거야? 나 실 3개 있으면 지금 낚싯대 만들래. 이 시간에 낚시를 하겠어. 이 허송세월을 보내는 낚시를 하고 말지. 아니면은 저쪽 망망대해로 나가볼까? 솔직히 아직 망망대해로 나갈 생각은 하나도 없는데. 나이스! 되겠네! 오케이. 강태공이 되겠어. 오케이. 낚시 고고. 맨날 이거 낚싯대 조합할 때 이건지 이건지 헷갈리지 않아요? 맨날 헷갈려, 맨날. 이렇게 하고 활도 뽑읍시다. 그렇지. 내 녀석은 여기 들어가 있어라. 역시 이왕이면 새거가 좋겠죠? 들릴지 모르겠지만 제 옆엔 동생이 투덜대고 있습니다. 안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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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나 흰동가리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 내가 연어랑 물고기는 많이 낚아봤는데 흰동가리는 낚아본 적이 없어요. 1.7대 흰동가리가 추가가 됐는데 나 한번 흰동가리 낚아보고 싶다. 흰동가리 아니면 안정! 안정! 안정!
그릇. 그릇을 먹었어. 그릇을 먹었어. 뭐야 이거. 아, 이게 아닌데. 어허. 아하. 안장! 안장! 안장을 주세요!
우리 한번 흰가면 복수하자.
인동가리, 안장, 연어, 물고기.
시끄러워요, 그러면.
낚시의 장점이자 단점은 시간이 겁나 오래 걸린다는 거죠. 이렇게 할 짓 없을 때는 이걸로 때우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물고기가 안 나오네. 슬슬 혈압이 올라가네. 오, 물고기! Good! Good! 낚싯대는 또한 레벨 올리는 데는 짱이죠. 초반에 저 이걸로 레벨 30 찍었습니다. 이 월드 말고. 와. 낚시질만으로 레벨 30을 찍었어요. 물론 죽긴 했습니다만. 30 찍고 죽었어. 이번 낚시하고 내가 고기 먹으러 간다. 이 정도 낚시를 했는데 고기가 다 구워지지 않았다는 건 말도 안 되지. 아, 두둔 안 보면 될라나? 하... 안장 좀 주면 안 되니? 오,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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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GTA 많이 나오네.
어? 좋아. 아주 좋아. 그래, 이렇게 두 개를 줘야지. 아, 얘들이 뭘 좀 안 해. 아, 맞다. 물고기 상자는 따로 만들어야 되는데. 뿅, 뿅, 뿅. 얘네는 이제 식량 상자입니다. 지금부터. 먹는 거 관련된 건 전부 여기로 들어온다, 이제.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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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물고기는 밑에 줄에다. 오케이! 다 구웠다! 야! 두 세트! 당분간 식량 걱정은 없겠는걸? 좋아, 좋아. 아주 좋소. 잠깐만요. 문자가 왔다. 시간이 애매하네요. 어쨌든 약속대로 우리는 Load chunks를 늘려야겠다. Distance 9 chunk. FPS가 조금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 지난화보다 왠지 말이 많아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말이 많아졌죠? 여긴가? 아, 맞아! 나 또 이러다 길 잃어버리는 거 아니야? 그래요, 쟤네. 난 지금 쟤네를 너무너무 타고 싶어. 여기까지 오는 길을 달려오는데 얼마나 많은 체력이 소비되는데. I will get you. 언젠간. 몇 번이라도. 난 니네를 잡고 말겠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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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고기 두 개를 벌써 날려버렸어. 뭐야, 얘는. 어? 여긴 안 가봤는데? 여긴 어디지? 오! 오! 좋아, 좋아. 안 좋아. 버섯이 있잖아. 오, 노노노노노노노. 안 돼, 안 돼. 꺼정! 꺼정! 그렇지. 어딜 가나 석탄이 넘쳐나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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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깜짝이야. 오! 나 creeper 됐다 싫어. 시작부터 날 죽이더니. 벽이시더니, 미시던가. 난 creeper가 정말 싫어요. 물론 다른 마크 하시는 분들도 심히 공감할 거라 예상합니다만, 이 creeper만 아니었어도 마크는 성공하지 못했을 거예요. 기분 나쁜 말이지만 creeper가 있어야 그래도 마크가 재밌잖아요. 아, 옆에서 동생이 계속 쪼개고 있는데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또 creeper 나오는 거 아니야? 난 creeper 너무 싫은데. 네? 네? 아씨, 또 집 갔다 와야 돼. 아, 곡괭이의 내구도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던 나의 잘못이다만 지금 이 상태에서 나가는 건 바보짓이겠지. 급한 대로 끼워 맞춰 쓰죠 뭐. 돌곡괭이 쓴다고 어디가 덧나겠습니까? 그쵸? 아, 돌곡괭이라니. 질 떨어진다 진짜.
정말 같다 진짜 이거.
제 동생은 GTA 시리즈를 보고 있습니다. SNL GTA 시리즈. 제길. 와, 캐는 속도 진짜 느리다. 철곡괭이 쓰다 돌곡괭이 쓰니까 도저히 적응이 안 된다. 아, 그리고 제가 오늘 드랍박스 가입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 resource pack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행입니다. 제 친구가 제발 resource pack 링크, 방금 무슨 소리 들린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면 내 귀가 바본가? 여기서 먹을 거 다 먹은 듯? 석탄 빼고. 석탄은 뭐 넘쳐나니까. 이러다간 석탄 블록 한 세트 뽑겠는데? 석탄은 좋은 단백질원이죠. 아니지, 경험치원이죠. 저 자갈들을 다 파면은 화살촉이 몇 개나 나올까요? 나 지금 화살촉 필요한데. 저 지금 화살 되게 부족해요. 13개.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스켈레톤을 몇 마리나 죽여야 될지 모르겠어. 아, 넘쳐나는 석탄. 오! 오! 방금 스켈레톤 소리 들은 것 같은데? 아니면 내 귀가 잘못된 건가? 나한테 이러지 말아요. 난 스켈 싫단 말이야. 물론 난 웬만한 몹들은 다 싫어. 오휴, 오휴. 칼 텍스처가 바꿨죠? 바뀌었죠? 제가 바꿨어요. 저쪽도 가본 것 같고. 여기를 깜빡했네. 빨리 철을 많이 많이 뽑아야 되는데. 문진아, 네 웃는 소리 다 들려. 좀 조용히 좀 웃어줬으면 좋겠어. 아, 물론 조용히 웃는 건 불가능하려나. 스켈레톤 어딨어? 스켈! 스켈! 오! Fuck you. Don't worry now. 여길 캐면 나오겠지? Fuck you. 오! No! 아! 아! 아!
나?
너 말고. 오지마! 2, 3! 오! 오! 오, 깜짝 놀랐네. 여기서 스켈레톤이 돌아다니고 있었구나. 어휴, 놀래라. 어휴, 놀래라. 아직까진 버틸만한 것 같습니다. 나랑 있어도 정은 주지 마.
와! 오! 1, 2, 3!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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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아, 미안해. 어쩔 수가 없었어. 너라면 creeper가 눈앞에 있는데 안 놀라겠냐? 생각보다 많이 안 찼네. 아, 좋다. 거미. 거미 좋아. 거미는 유일한, 마크 내에서 유일한 실 드라곤이야. 난 그래서 거미가 좋아. 여기였나? 여기다. 나가면 또 creeper가 대기 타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오, 조킬! 난 네가 정말 싫어. 예! 오! 아씨. 쉣. 숨을 거야. 웃기게요. 이 잔디들 말이죠. 블럭 하나를 쳐서. 아! 아, 괜히 나왔어. 와, 나 철갑옷 아니었으면 죽었다. 이거 완전 수난이 된데, 수난이 돼? 흙블럭은 중요합니다. 필요할 때 흙블럭이 없거든요. 내 집이 어디였지? 저기 또 creeper 있다. 아, 또 잊었어, 집이 어딘지. 맹하. Creeper라니. 이렇게 되면 철칼 내구도가 하나, 둘, 셋! 방금 저거 엔더맨이었어? 아니면 내 눈이 점점 이상해지는 건가? 1, 2, 3! 오휴. 오! 오! 잘 됐네. 넌 그냥 거기 껴져 있어. 2, 3! 그렇지. 아주 좋소. 아주 좋소. 좋아, 좋아. 잘 나간다. 안 돼. 그만하라고! 오! 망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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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가야 돼! 뭐, 안 돼, 안 돼! 집에 가야 돼. 하, 산 넘어 산이다, 진짜. 난 네가 싫어. 아, 좀비 떼거지. 아씨. 아, 겹친데 겹쳤다. 안 돼.
여기서 이렇게 죽을 순 없지. 그럼 난 여유롭게 고기를 먹어볼까? 체력 회복은 소중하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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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달려라! 달려라! 아, 이번 화가 제일 다이나믹했어. 어! 아, 집이다. 몇 분이나 녹화했지? 20분 안 넘었으면 좋겠는데. 짠! 하나, 둘, 셋, 넷. 아, 결국 집으로 돌아오는데 성공하였습니다. 와우. 와우. 결국 집에 왔어요. 좀 힘들었지만. 불타라! 하, 상당히 다이나믹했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